있는지 제니씨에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이번 연도에 저희 블랙핑크가 새로 앨범도 내고 콘서트도 하고 되게 새로운 도전을 많이 했는데 큰 사랑 주셔서 너무 기쁘고 내년에도 월드 투어와 함께 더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우리 로제 씨, 오늘 오신 팬 여러분들에게 연말 잘 보내시라고 인사 말씀 하나 부탁드릴게요.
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는데요. 올해 겨울은 더 춥다고 하니까 윈터 자켓 열심히 입으시고 절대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. 새해에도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
네, 자, 짧지만 얘기를 좀 나눠봤고요. 두 번째 곡에 앞서서 제가 사전에 말씀드린 블랙핑크 사인 CD 추첨을 진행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블랙핑크 멤버 4분이 각각 3장씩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세 분, 한 분당 3개씩 뽑아서 총 12분에게 행운의 CD를 전달하도록 할 텐데요. 지수 씨 먼저. 네. 먼저 3개를 뽑아서 전달해 주시면, 자, 호명되신 분들은 본인 번호만 확인하시고 나가실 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직접 해볼까요?
267번,
267번. 네, 제가 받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분.
120번,
120번. 좋습니다.
242번.
242번. 이렇게 세 분 완료가 됐습니다. 자, 다음은 제니씨 3개 뽑습니다.
180,
180번,
137,
137번,
54번,
54번. 좋습니다. 자, 나가실 때 확인하셔서 받아가시면 되겠고요. 다음입니다. 리사 씨 갑니다.
20번,
20번, 20번,
253번,
253번, 253번,
126번이요.
126번, 126번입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로제 씨 뽑습니다.
58번,
58번,
265번,
265번,
마지막 52번.
52번. 자, 확인 다 됐습니다. 자, 확인 다 됐습니다. 나가실 때 본인의 추첨 팔찌 번호와 확인하셔서 사인 CD를 받아가시면